검찰 쪽에 황교안 대표랑 이제 같이 근무했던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
아, 아.
저도 이제 황교안 대표랑 자유한국당 있을 때 오찬도 많이 했거든요.
예, 예, <laughs> 예.
근데 이분이 황당해요. 밥 먹을 때 먹으냐면 저는 솔직히 말해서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더라고. 예를 들면 아 박근혜 탄핵은 뭐 사과하시나 했는데 갑자기
아,
교회를 어디 다니시나요? <laughs>
교회는 다니는데 박근혜 사과는 어떠냐
예.
목회자가 되고 싶었습니다.
그런 뻘소리 많이 하고 의전광이야.
어.
심지어 제가 들었던 말 중에 하나는 뭐냐면 손 씻잖아요. 손 씻고 그렇게 서 있어.
아, 진짜?
손 손 손 달라고.
휴지, 휴지 달라고.
아니 근데 저는 좀 궁금한 게 좋은 학교 나와서 어려운 시험 합격해서 검사로 살다가 장관까지 하고 총리하고 대통령 권한대행까지 한 사람이 어떻게 진짜 이런 비상식적인 길로 갈 수 있는지 난 진짜
네.
저는 저걸 못 믿다가 사실은 명태균 사건을 하면서
이해가 안 가.
아,
피고인석에 변호인이 앉잖아요. 그래서 김영선 씨를 옆에서 보면서 깨달았어요.
음. 음. 음.
그럴 수 있겠다.
아 엄청난 중진 의원이죠.
커리어가 좋은 사람이 재판에서 하는 말을 들어보면 좀 안쓰러워요. 예.
이제 바보 누나다.
어, 예.
어.
깜짝 놀. 왜냐면 그 제가 반대편이잖아요. 네.
음.
옆에 앉아갖고 너무 답답해서 아 지금 그 의원님 그러실 때가 아니시다.
예.
갑자기 저한테 그치? <laughs> 그러면서 막 물어봐요 저한테. 자기 변호인 여기 있는데.
아, 진짜?
<laughs> 네. 저 의원님 변호인 아니라고.
야.